사과 모양 좀 봐주세요. 이게 이 납작한 부분이 이게 뭐 동그랗게 원 정상인 건지. 어디로 갔어?
홍로 상단 적과하고 있어요. 지금 홍로 상단 적과하는데 좋은 사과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좋은 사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 사과가 가운데 여기 이렇게 5개가 있는 것 중에 원래는 이 가운데 있는 게 요 가운데 요거 제일 크고 좋은, 이게 빵빵한 게 좋은데 하다 보면 비슷한 애들이 있어요. 비슷한 애들이 크기가 이렇게 이쪽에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 요거 빼고 얘랑 얘랑 약간 비슷하죠? 비슷하면 어떤 게 더 좋은 거냐면 뭐 둘 다 좋은데 어깨가 빵빵한 거. 어깨가 빵빵한 게 뭐냐면 요 밑에 여기가요. 이 어깨 여기가 넓적하고 여기가 넓적해요. 여기가 넓적해. 뾰족한 게 아니라 이렇게 저 뾰족한 게 아니라 약간 이게 이 밑에 부분이 여기가 어깨라, 여기가 어깨라고요. 어깨 여기 이쪽이 어깨라고 그러는데 이쪽 어깨 부분이 좀 널찍하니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어깨가 넓은 거. 그래서 사과가 좀 뾰족한 거보다, 뾰족한 것도 뾰족한 거지만 어깨가 좀 넓은 거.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 밑에가 여기 좀 넓어. 이게 넓고 위로 길고. 사과는 크기가 먼저 이 과고라거든요. 과고. 그래서 과고라고 해가지고 이게 보시면 이게 이 과고, 이 과고가 먼저 크고 사과가 이 과고가 먼저 크고 그 다음에 큰 다음에 이게 이렇게 넓어지는 거예요. 이 폭이 넓어지는 거예요. 폭이. 그러니까 키가 먼저 크는 거예요. 사과는 키가 먼저 크는데 아무튼 키가 먼저 크는데 어깨가 좀 넓은 게 좋은 거예요. 어깨가 뭐냐면 이 밑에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여기 밑에 여기가 동그란 거보다 약간 넓적하니 이 밑에가 잘 안 보이네. 아무튼 이 밑에가 여기가 좀 넓적해야 돼요. 여기 밑에가 여기가 뾰족하게 동그란 거보다 약간 넓적하면서 과고 길이가 넓은 거, 높은 거. 키가 먼저 커요, 사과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휴, 나와봐라, 나와봐. 이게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일단은 과고가 높고 어깨가 이 어깨, 이, 아이고 씨, 안 보여. 이 밑에 이 꽁지 부분, 이 꽁지 부분이 좀 널따란 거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보면 얘는 좀 키가 좀 작은데 통실통실하고 얘는 키가 조금 크고, 그러면 저는 뭘 남기냐면 이 밑에 똥구녕이 밑에 부분이 얘가 더 넓어. 얘가 더 넓어요. 얘가. 나는 얘를 이렇게 놔둘 거예요. 이 밑에가 좀 더 널찍해요. 밑에 부분이 잘 안 보여. 밑에 부분이, 여기 밑에 부분이 좀 널찍해, 널찍해. 밑에 부분 여기가요. 밑에 부분이 좀 널찍하고 키가 큰 거, 그걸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과대, 이거 뭐야, 과경, 이 꼭지라고 그러죠. 꼭지. 이 꼭지를 과경이라고 하는데 이게 좀 길어야 되고, 그래도 크기가 비슷하면 이 어깨 부분, 이 밑에 부분, 어깨 부분이 좀 넓어야 되고, 물론 솜털도 아직은 안 벗겨져야 되고, 이렇게 깨끗하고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상단 지금 마무리하고 있고, 아까 영상에서 이제 여쭤보신 분이 있어가지고 좀 보여드렸는데, 이런 건 안 좋은 거예요. 이런 거. 이거 어딨어? 이런 거 어딨어? 안 보여? 요건 상태가 여기가 좀 이상하죠. 여기. 이런 거는 안 좋으니까 아예 그냥 미리 미리 따줘야 돼. 이렇게 따줘야 돼. 네. 그래서 이 지금 상부 지금 적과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한 개씩만 놔두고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한 개씩만 놔두고, 한 개씩만 놔두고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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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이렇게 지금 마무리 적과하는 중이에요. 예. 이거 따주고. 이런 것도 보면, 그러니까 다 이쁠 순 없고, 이 중에서 제일 크고 좋은 거는 과경이 길고, 이 밑에 부분이 꼭, 이 밑에 부분이, 이 밑에 부분이 좀 넓은 거, 넓은 게 좋은 거예요. 이건 별로 안 좋은 거고, 아무튼 좀 넓은 거. 이런 것도 보면 보면 이렇게 4개가 있죠? 그럼 여기서 어깨 부분이 저렇게 뾰족한 것보다 이 어깨 부분이 조금 더 넓은 걸로 남겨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 일단은 최고 안 좋은 거 먼저 제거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고민하는 거, 마지막에 이렇게 정리해주고. 뭐야, 아직까지 꽃이 펴요 이거. 아직까지 꽃이 펴. 그래서 이 둘 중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 둘 중에 이제 고민을 해서 남두는 거예요. 둘 중에 고민을 해서 이렇게 하나만 놔두는 거예요 지금. 이게 빨리 크겠죠? 한 놈만 먹으니까. 지금 이런 거를 지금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이제 마무리 하단부는 다 했고 지금 이제 상단부 지금 마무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거는 아무래도 냉해 피해가 없었으면 이런 식으로 중심화가 웬만하면 더 좋아요. 중심화가 피해를 안 입어서. 그래서 이렇게 중심화를 남두고 하는데, 이거 보시면 이거 이상하게 생겼죠? 이거 생기기 이상하게 생겼죠? 이런 거는 안 좋은 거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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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좋은 거 하나만 놔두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작업 하시고 있어요. 아우, 근데 이 줄 하면 끝이에요. 홍로는 밑에는 다 했고 상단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5월 20일이네요 벌써. 이제 내일까지 이제 끝낼 생각이에요. 만개가 4월 25일날 27일경에 만개를 해서 한 달 이전에만 이렇게 적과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5월 한 25일까지만 해주면 해거리가 없어요. 이 적과를 싹 해줬기 때문에. 그럼 화이팅. 어저께 말씀드렸던 거, 이게 그 어깨가 넓어야 된다는 게 이거예요. 이거. 이게 이렇게 밑에가 넓어야 돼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이게 밑에가 넓죠? 널찍하고 키도 큰 거. 이게 결국은 이런 사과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게 큰 사과. 이 각져도 각이 지고 해도 이건 큰 사과예요. 좋은 사과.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내려가 있는 사과보다는 약간 올라가 있는 사과, 이렇게 약간 떠 있는 사과가 올라가 있는 사과가 위쪽으로 고개를 빠딱 쓰고 있어. 그런 사과들이 좋은 사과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쳐주고 쳐주고 쳐주고, 이 두 개에서 또 고민을 해봐야겠죠. 보자. 상처 없고 어깨가 넓고 조금 더 긴 거. 그래서 이렇게 하나만 남겨놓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적과를 빨리 해주면 사과가 빨리 커요. 이렇게 이건 적과를 제일 먼저 해준 나무인데 이렇게 어깨들이 넓어. 그래서 적과를 좀 빨리 해주면, 이건 적과를 맨 먼저 해준 나무라 애들이 지들이 먼저 컸어. 그러니까 적과를 빨리 해주면 사과가 이렇게 커요. 결국에는 이런 사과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적과를 이 손으로 하다 보면 늦어. 여기도 안 했네. 여기도 안 했네. 그러면 여기서도 좋은 게 뭐냐, 이렇게 천천히 봐야 돼 이거는. 그래서 어깨도 넓고, 어깨도 보면 요게 어깨가 좀 넓죠. 이렇게 마동석 어깨. 그 옆에는 얘는 어딨어? 그 옆에 얘는 얘보다 조금 좁죠. 어깨가. 알았어, 좁죠. 그러니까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깨 넓은 놈 놔두고 정리, 정리, 정리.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이 둘 중에 고민을 해야 되는데, 얘가 어깨 여기가 더 넓어요. 이쪽이 키는 비슷하고. 그러면 얘로 남겨놓는 거예요. 이렇게 어깨 넓은 놈으로 해서 이렇게 적과를 빨리 해주면 사과가 빨리 커요. 어제 해준 데는 적과를 늦게 해줘서 그런가 사과가 조금 작죠, 이거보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깨가 넓고 이 과경, 이 꼭지, 사과 꼭지, 사과 먹을 때 꼭지가 좀 길어야 되고 살짝 서 있으면서 키가 큰 거, 키부터 크고 그 다음에 폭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키가 크고 이런 건 이제, 이런 거는 준드롭이라고, 준드롭. 이건 수정 불량 되면 이렇게 지 혼자 떨어져요. 수정이 불량되면. 그리고 옆에 것도 아마 이것도 안 좋아. 안 좋은 건 지금 빨리 따주세요. 그래야 나머지 애들이 더 크죠, 사과가. 이런 것도 보고, 이제 적과 끝났으면 돌아다니면서 이런 조그만 거, 이 가지에 사과의 개수가 충분히 있으면 이런 조그만 거는 그냥 따줘요. 이런 거 조그만 것들. 얘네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 얘네들을 위해서 얘를 희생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적과가 빠르면 빠를수록 사과는 빨리 큰다. 해거리도 없다. 그래서 적과는 빨리 해주는 게 좋고, 평수가 넓으면 적화제나 적과제를 써서라도 빨리 적과를 해줘야 돼요. 이런 것도 보면 여기 있어. 이런 것도 보면 이게 각졌 끝에가 막 이렇게 오돌토돌하고 각졌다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니라 이런 게 좋은 사과예요. 이런 게 키가 큰 거, 이런 키가 큰 거, 키가 크고 이 어깨가 넓어. 이렇게 이런 게 좋은 사과예요. 큰 사과. 그러니까 적과를 빨리 해주면 사과가 이렇게 빨리 크니까 적과를 빨리 마무리 지어주시면 사과가 커요. 이렇게 이쪽은 적과를 먼저 한 사과들이라 어제 마무리하던 사과하고는 틀려. 사과가 커요. 이런 거 좋은 사과예요. 어깨도 넓고 키도 크고 결국에 이런 사과를 만드는 거예요. 이런 건 또 끝에가 오돌토돌 어딨어? 이게 이상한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좋은 사과가 되는 거니까 결국에 이런 사과를 많이 만드시는 거예요. 여기도 안 했네. 이렇게 적과를 늦게 하면 이렇게 하나씩 또 보여요. 돌다 보면. 그러니까 적과를 빨리 빨리 마무리 지어서 사과를 빨리 키우기도 하고 해거리도 안 생기게 이렇게 마무리를 져주면서 계속 도는 거예요. 사과 수확하기 전까지 계속 적과예요. 적과의 연속. 수확하기 전까지 좋은 거 계속 남기면서 계속 도시면 돼요. 적과는 사과 따기 전까지 제일 좋은 놈 놔두고 계속 적과를 한다. 좋은 놈 놔두고 사과 개수만 그 가지의 착과수가 된다면 계속 그렇게 남기시면 돼요. 그러면 수고하세요.